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설 연휴가 끝난 뒤 구치소에 수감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일반 접견이 허용되면서 윤 대통령의 옥중 정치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충청권 시도지사들이 윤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접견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즉각 지역 야권과 시민단체들은 반발에 나섰는데요. 지역 시도지사들이 내란 공범 세력임을 인정하는 꼴이라며 맹목적인 충성 경쟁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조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일반 접견이 가능해진 첫날, 정진석 비서실장과 대통령실 참모진들이 오전 열 시부터 삼십 분가량 서울 구치소를 찾아 윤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하루 한 번으로 접견이 제한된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충청권 광역단체장들도 접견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와 이장우 대전시장, 최민호 세종시장, 김영환 충북지사, 이철우 경북지사 등 다섯 명은 대통령실에 접견 희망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대전과 세종, 충남도 관계자들은 접견 일정에 대해 직접 전해들은 바가 없다며 확인해 줄 수 있는 내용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충청권 시도지사들의 접견 추진이 알려지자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단체장들이 내란 공범 세력임을 인정하는 꼴이라며 윤 대통령에 대한 맹목적 충성 경쟁을 중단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민의힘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손절하기는커녕 맹목적 충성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빼도 박도 못하는 내란 증거들에 법치 흔들기를 방어 전략이라고 내놓은 국민의힘의 행태는 본인들이 내란 공범 세력임을 자백하는 꼴입니다.
시민단체들도 윤 대통령에 대한 사법 절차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충청권 시도지사들이 접견을 하는 건 지자체장으로서 책임감이 없는 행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광역지자체장들의 어떤 과잉 충성, 쇼맨십이 이번에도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내란 피의자 면회를 신청한다는 것은 광역지자체장으로서의 어, 책임감이 부족한 것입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지사들은 지난 이십삼 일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심각한 인권 침해라는 공동 입장문을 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여권 내 잠룡으로 꼽히는 오세훈 서울시장과 홍준표 대구시장 등은 접견에 불참할 것으로 알려져 충청권 시도지사들의 접견을 둘러싼 정치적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설 명절 연휴인 지난 이십구일 내린 폭설과 강풍에 서산시 지곡면 오토밸리의 산업 폐기물 매립장 에어돔이 손상돼 당분간 폐기물 반입과 매립시설 사용이 중단됩니다. 서산시는 안전진단을 거쳐 앞으로 삼, 사 주간 보수 작업을 벌일 예정으로 복구가 완료될 때까지 철저한 안전점검 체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매립장 인근에서 악취를 측정한 결과 황화수소와 암모니아 등의 검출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전에서 사십오억대 전세 사기 사건이 벌어졌는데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던 집주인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또 숨진 집주인의 가족들도 건물 상속을 포기하겠다고 밝히면서 결국 책임질 사람이 없게 돼 세입자들은 힘겹게 모은 보증금을 모두 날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수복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구의 한 다가구 주택. 이 건물 세입자들은 계약 기간이 끝났지만 집주인에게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서 삼 년 전 지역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전세 사기 사건이 대전에서 또 벌어진 겁니다. 사기에 이용된 다가구 주택만 여섯 채, 피해자들은 오십 명이 넘고 이들이 낸 보증금은 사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선순위 보증금 액수를 허위로 고지해 보증금을 가로채는 전형적인 전세 사기 수법. 하지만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던 육십 대 집주인이 스스로 세상을 떠나면서 세입자들은 보증금을 모두 떼일 위기에 놓였습니다.
임대인이 그렇게 뭐 됐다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누가 농담하는 것처럼밖에 안 들리더라고요. 상황이 정말 암담했죠.
계약이 아직 끝나지 않은 세입자들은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받을 수도 없어 더 막막합니다. 이 년 한시로 시행된 전세사기 특별법 유효기간이 오는 유월 일일 만료되는 데다 숨진 집주인의 가족들도 피해 건물과 대출금 상속을 꺼리고 있어 세입자들의 가슴은 더 타들어갑니다.
전세사기가 많이 수그러들었겠지 했지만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고 특별법도 이제 저희를 보호하지 못하고 있고.
경찰이 숨진 집주인의 공범 유무에 대해 추가 조사를 이어갈 예정인 가운데 법조계에선 잘못된 계약을 중개한 중개사에게도 책임을 물릴 수 있다며 신속한 법적 대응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팔월 대전지방법원은 선순위 보증금액을 허위로 고지한 전세사기 사건에서 공인중개사에게도 책임이 일부 있다며 피해액 일억 이천만 원 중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천이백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임대인이 선순위 보증금을 허위로 고지한 경우 우리 법원은 사안에 따라 공인중개사의 과실 책임을 인정하는 경우가 있어 재빠른 민사 대응이 필요합니다.
다만 일부 공인중개사들이 법적 책임을 회피하는 특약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다며 전월세 계약 시 계약서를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경찰이 채무 문제로 말다툼을 벌이다 상대 여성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육십 대 남성 A씨에 대해 경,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십구일 밤 열한 시 십육 분쯤 천안시 동남구 청수동에 있는 쉰네 살 B씨의 집에 찾아가 돈 문제로 말다툼을 벌이다 흉기를 휘둘러 B씨를 숨지게 한 혐의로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숨진 B씨의 동생이 자신의 차를 팔아준다고 가져간 뒤에 매매대금을 주지 않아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말부터 연승 가도를 달려온 여자 프로배구 정관장이 어제 대전에서 열린 일 위 흥국생명과의 홈경기에서 오 세트 접전 끝에 패하며 십사 연승 행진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선두권과 승점 차가 크지 않아 본격적인 우승 경쟁은 지금부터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펼쳐진 선두 흥국생명과의 홈경기. 팀 역대 최다인 십사 연승 대기록 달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입석을 포함해 사천여 석이 모두 매진된 가운데 뜨거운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십삼 연승까지 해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티켓팅해서 직관 오게 됐는데 어, 너무 신나고 기뻐서 응원하려고 도구랑 머리띠까지 사왔습니다. 이십 연승까지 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메가가 양팀 최다인 삼십일 점을 올렸지만 주포 부키리치가 열두 개 범실을 기록하며 오 세트 접전 끝에 고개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연승 행진은 끝났지만 올 시즌 우승을 향한 경쟁은 지금부터입니다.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정관장과 일 위 흥국생명과의 승점차는 팔 점, 이 위인 현대건설과는 삼 점 차에 불과해 어느 팀이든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는 이 일 흥국생명에 이어 칠 일에는 현대건설과 맞대결이 예정돼 있어 상위권 두 팀과 경기 결과가 우승 경쟁의 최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오, 육 라운드 열두 경기 남았는데 정규리그 우승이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우승 레이스에 지금 저희가 뛰어들어서 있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여자 프로배구 공격 종합 일 위를 달리며 십삼 연승을 이끈 메가도 올 시즌 우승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Dari awal uh, aku udah bilang pengen main voli dengan bahagia, terus menang juga. Terus kalau bisa menang sama tim bareng-bareng, uh, dan kasih satu bintang sih pastinya. Aku ingin terus bilang kayak gitu karena aku pengen banget.
다만 일곱 개 구단 가운데 범실이 가장 많고 풀세트 접전을 치르는 경기가 많아 시즌 막판 체력 문제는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앞으로 남은 열두 경기에서 정관장이 범실 관리에 성공하며 십삼 년간의 긴 우승 가뭄을 끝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여자 배구 대전 정관장의 메가와 남자 배구 천안 현대캐피탈의 레오가 나란히 사 라운드 엠브이피로 선정됐습니다. 삼 라운드에 이어 또다시 엠브이피로 선정된 메가는 여자부 득점과 공격 부문에서 이 위에 오르며 역대 팀 최다인 십삼 연승 신기록을 이끌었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십오 연승을 기록하며 남자부 정규리그 일 위를 사실상 확정지은 천안 현대캐피탈의 레오 역시 팀 내 최다 득점으로 연승 행진에 큰 기여를 해 엠브이피로 선정됐습니다.
TJB는 젊은 감각과 도전 정신으로 스마트팜에 뛰어든 엠지 농업인들의 이야기를 기획보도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충남에서 새로운 성공 신화를 꿈꾸고 있는 예비 청년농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늘을 향해 길게 뻗은 미니 오이들이 흙 대신 코코넛을 이용한 배지로 뿌리를 내리고 드리퍼를 통해 물을 공급받습니다. 일반적으로 오이 한 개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물은 칠십 리터. 하지만 스마트팜 기술을 이용하면 삼 점 삼 리터로 크게 줄어들고 병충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북 김제에 일반 농사를 짓던 구십구 년생 이다은 씨는 보령에서 미니오이 스마트팜 교육을 받으며 또 다른 성공 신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노지 농사들보다 어느 정도 고소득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고, 그다음에 노지 작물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환경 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데, 이런 스마트팜은 이런 환경도 어느 정도 제가 제어할 수 있고.
군대를 제대한 뒤 스마트팜을 준비 중인 구십사 년생 최주연 씨는 미니오이를 보령의 새로운 특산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올해 후반기에 제 명의로 된 농장을 만들 예정이고 똑같이 오이를 재배할 예정입니다. 열심히 재배를 해서 보령의 특산물을 오이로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충남도는 농지를 확보한 청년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최대 사억 오천만 원까지 스마트팜 시설 투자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부담금도 담보나 보증 없이 이억 원까지 농어촌 기금에서 지원해 투자비 부담도 줄였고 도내 유망 스마트팜에서 예비 청년 농들을 위한 교육과 훈련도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충남으로 와서 스마트팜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엄청나게 좋은 혜택들을 제공하고 정책을 제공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만 한다고 하면은 스마트팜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충남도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예순다섯 명의 청년 스마트팜 씨이오가 탄생했고 예비 청년농 여든일곱 명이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을 통해서 최소 연봉 오천만 원 이상을 올릴 수 있어야 농촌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부지를 확보하고 지원 체계를 모두 구축한 만큼.
충남도가 올해까지 청년 농업인 삼천 명 육성을 목표로 내건 가운데 농어업에 뛰어든 청년들의 도전이 충남 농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기대됩니다. TJB 전유진입니다.
이어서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주신 분들입니다. TJB 우성문화재단 삼천만 원, TJB 임직원 일동 오백만 원, 주식회사 안연건설 한종현 정성옥 대표이사 오백만 원, 대전 성모병원 강전용 병원장의 직원 삼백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티제이비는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을 통해 일억 삼천구백팔십구만 이천팔백십 원의 성금을 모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따뜻한 관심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천안 K컬처 박람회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한류 종합행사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오억 원과 글로벌 통합 홍보 마케팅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글로벌 K컬처 세계 속의 꽃피우다를 주제로 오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 일간 독립기념관에서 열릴 예정으로 천안시는 문체부와 협의체를 구성해 행사 프로그램 연계성 강화와 외국 관광객 유치 행사를 공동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올해는 한글 드라마 분야 전시관을 추가해 한글과 웹툰, 게임, 뷰티 등 총 일곱 개 전시관을 운영하고 공연과 산업 콘퍼런스 등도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서산시가 농번기를 앞두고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운영 시간을 확대합니다. 서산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했던 사업소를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열 달 동안 한 시간 빠른 오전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인지면과 성연면, 운산면, 대산읍 등 네 곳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탈곡기와 관리기, 퇴비 살포기 등 여든두 가지 종류의 농기계 천구십육 대를 임대해주고 있습니다.